이어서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ch one is used in the same way? 같은 방법으로 쓰인 게 무엇일까요? 여기 what과 같이 쓰인 거. 자, 요거 먼저 문제 풀 때 what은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어, 무엇으로 해석되는지 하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는지 하고 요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soccer is what I like to do. What I like to do. 내가 하고 싶은 것, 것으로 해석되는군요. 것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으로 해석되는군요. They showed you what to do. 무엇을 해야만 할지를 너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무엇을 사형식으로 쓰였네요. 사형식으로. 너에게 무엇을 what to do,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를 보여주었대. 아, 여기선 해석 어떻게 했지? 무엇으로 해석됐구나. I don't know what to say. 나는 몰라 몰라. 무엇을 말해야 할지. 무엇이라고 해석됐군요. 여기는 무엇이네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이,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자, what did you do last night? 너는 어젯밤에 무엇을 did do 했었니? 아, 여기서는 그러면은 무엇으로 해석되는군요. 너는 했니? 무엇을? 아하, 요렇게 되겠군요. 자, what he said to me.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앞에가 전부 다 주어, 나머지 뒤에는 동사, 그리고 여기 보어하면 되겠네요. 자, 그가 said 말한 것은, 자, 자, 그가 나에게 말한 것은 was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어요. 아, 여기는 것으로 해석됐네. 것. 자, I thought about 나는 생각했어. 어떤 종류의, 무슨 종류의, 어떤 종류의 리더가 I was 내가 이었는지, 아, 나는 어떤 종류의 지도자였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 여기서는 what이 어, 무슨 종류, 그치? 무슨 종류? 근데 여기서는 어떤 종류로 해석이 됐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것과는 해석이 좀 다르네. 그러니까 정답은, 아, 같은 거는 어떤 거야? 아, 사 번이겠네, 사 번. 자, 뭐 사 번, 오 번은 간단하게 그냥 설명만 하면은 여기 kind도 명사고요. 그치? what도 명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처럼 명사, 명사 했을 때 앞에 있는 명사는 형용사처럼 쓰이거든. 그래서 어떤 종류라고 해석이 될 겁니다. 끝. 자, 이래서 우리 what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자, 여기에서는 뭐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런 말도 있겠지만 우리 문제 푸는 거에 집중해서만 설명을 했습니다. 십 번 문제 보도록 합니다. 딴 Which is the correct pair for the blanks? 자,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 무엇인지 찾는 게 먼저겠죠. She painted uh, a man.
여기에서 그러면 그는 그녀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남자를. 여기서는 동사네요. 어, 동사 두 개 필요한 거면은 접속사도 필요하고요. 다른 말로 하면 관계죠. 그리고 어, 주어도 필요하네요. 그리고 앞에 명사 a man을 대신할 수 있는 대명사도 필요하군요. 자, 여기 누구도 되고요. that도 되고요. who도 되겠네요. Ted has an alarm clock. 따라라랑 아침에 울리는 알람 clock을 가지고 알람 시계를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goes off 울린대요. At seven o'clock 일곱 시에 아침 일곱 시에 아, 아침인지 저녁인지는 안 나왔구나. 일곱 시에 울린대요. 어, 동사네. 어, 동사네. 동사 몇 개? 두 개. 필요한 거 이쯤 되면은 외워야지. 필요한 거 접속사. 다른 말로 하면 관계. 그쵸? 근데 여기 앞에서는 주어 자리에 비었으니까 주어, 주어 자리였고요. 관계고, 그리고 또 clock을 대신할 수 있는 대명사가 필요했네요. 그러면 여기에는 뭘까요? 음, 관계 대명사. 사물이니까 that도 되고요. 누구도 되고요. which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 보니까 안 되는 것만 표시합시다. What 안 되고요. 어, who도 안 되고요. what도 안 됐습니다. 자, 앞에 거는 who하고 that이니까 which, what 이런 거 안 됐겠죠? which, what. 그래서 which 안 됐고요. 어, which 안 되고, 어, 다 되는 거는 그러면은 요거밖에 없네요. 아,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끝. 십일 번 봅시다. 딴 따단. 한 문장으로 바꾸기 어, 바르게 바꾸어 쓴 것은 우리는 이런 거 선택지 보고 쫓아가지는 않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올바른 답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해당하는 정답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she has made, uh, she made spaghetti sauce with the tomatoes. 토마토를 가지고 아, 스파게티 소스를 만들었대요. 자, she grew the tomatoes. Grew가 여기서는 무엇이 되다가 아니라 무엇을 기르다, 재배하다의 의미죠. 삼형식으로 쓰였네요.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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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전치사 명사, she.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통점이 공통으로 쓰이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기도 she도 있을 수 있고요. 그죠? 또는 공통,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The tomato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겠네. 나머지가 여기 들어가서 꾸밈을 꾸며주던지 아니면 요 부분이 가서 여기 뒤에 가서 꾸며주던지 둘 중에서 하나겠네. 자, 근데 우리는 어, 여기 뒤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쫓아가 보면 어디 있을까요? 자, she made spaghetti sauce with tomatoes. 와하, 여기 있다. 아차, 잡았다. 자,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스파게티 소스를, 토마토 소스를 가지고, 자, 토마토를 가지고, 토마토는 어떤 토마토일까요? 그녀가 주어, 동사 grew, 기른 거, 재배한 거. 어, 동사 두 개 있네요. 필요한 거 동사 두 개 grew하고 made 필요한 거 접속사, 접속사 여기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하, 여기 들어갈 거는 접속사 역할도 할 수 있고 목적어 역할도 할 수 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 땡, 목적격 관계 대명사 하면 되겠습니다. which나 that 둘 중에서 하나를 쓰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무슨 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선생님, 생략하는 것도 있나요? 아, 있습니다. 우리가 나온 김에 간단하게 짧은 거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관계사의 생략 따당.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목관대. 자, 또 하나는 주관대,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다당. 자, 요거 두 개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 내용을 어떻게 해서 자기가 카톡에다가, 카톡에다가 써서 이거 누구한테 보내면 돼? 아, 쌤한테 보내면 돼요. 어떤 쌤이요? 우리 쌤한테 보내면 되지. 쌤한테 카톡으로 보내면 쌤이 소정의 선물을 여러분에게 제공해 줄 겁니다. 뭔지 궁금하지? 아, 선생님들이 다 준비해 놨으니까 쌤께 깨똑 깨똑 보내면 되겠습니다. 끝! 자, 십이 번, 십이 번으로 또 옮겨가서 보도록 합시다. 밑줄 친 see me 부분이 다른 하나는 와하, 아, 따단. 먼저 이런 거 뭐부터 해야 돼? 조동사, 목적어, 뭐 해석부터 하면 되겠죠? 봅시다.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모든 것이요 was true, 사실이었대요. 자, 먼저 이거 봤을 때 여기만 지금 명사 다음에 나왔고 나머지 다 동사 뒤에 나왔어. 그래서 정답은 어떤 거야? 어, 일 번이야. 먼저 간단한 해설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나는 이야기했습니다. 했었습니다. 누구에게? 그에게 그것을, 그건 뭐야? 앞에 있는 거 가리키죠. 모든 것을 얘기했습니다. 내가 그에게 얘기한 모든 것은 was true, 사실이에요. 동사가 두 개니까 필요한 거 접속사, 관계사 알겠네.
관계 땡땡땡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해서 썼으니까 관계 대명사. 무슨 격으로 썼죠? 목적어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앤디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안 내용은 여기 있겠죠? 내가 웃고 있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게 명사절 접속사라고 할 겁니다. 동사 다음에 나온 that은. 자, they show, 그들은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매우 부자라고 부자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뭐뭐 주어 동사하는 것을 했습니다. 주어 동사하는 것을로 해석이 되면 해석 중심으로 설명하면 것을로 하면 아하, 여기서는 명사절 동사 다음에 나왔구나. Good. 자, 사 번 보니까 the clean sheep knew, 깨끗한 양들은 알았대요. 아는 내용은 뒤에 나오겠네. The other sheep was dirty. 다른 매들이 다른 양들이 깨끗하지 않고 지저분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동사 다음에 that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하다는 것을 했을 때는 목적어, 어, 목적어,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자, he thinks, 그가 생각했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he must be dirty. 그는 깨끗하지 않고 지저분하, 지저분함에 틀림이 없다는 것을 그는 생각했습니다. 어, 주어 동사 한다는 것을로 했구나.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명사절로 하는구나. 그치? 명사절, 명사절. 우리가 선생님 명사절 설명 안 해주셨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Day two, Day three 넘어가기 전에 설명해서 강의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도록 합시다. 십삼 번 보도록 합니다. 십삼 번이 따따단 두 문장 올바르게 바르게 연결한 거. 자, 우리 이거 아까 어떻게 풀었지? 왼쪽에 있는 거 문제 풀면서 십일 번 풀면서 했죠? 어, 같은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서 요거 만들어 놓은 거 보고선 문장 만들어 놓은 거 보고선 어디가 잘못됐는지 한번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찾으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십삼 번 요렇게 짜잔 하고 돌아왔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자, 먼저 보니까 여기 who가 포인트였죠. 주격관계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한번 동사 두 개가 있었죠. 동사 두 개, is와 is, 동사 두 개 사이에 필요한 거 접속사. 아, 주어 자리니까 동사 앞이니까 주어 자리 주격관계 대명사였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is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whose, 이거 소유격입니다. 얘기는 아직 안 했지만 여기서는 어, who로 바꿔서 쓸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카메라라는 걸 가르쳐야 되니까 아, 여기서는 that 또는 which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looking for, 내가 찾고 있는 카메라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앞에 있는 걸 가르쳐주는 대명사인 that이나 which가 사용이 되었어야, 되었어야 합니다. 자, 여자친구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주어가 job이네요. job도 이미 주어가 있네. 명사가 주어가 있는데 아, 그럼 여기가 who가 아니라 Whose. 아하, 선행사의 직업이, 여자친구의 직업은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요. 미스터 리가 is a painter. 아, 여기서는 drew, drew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whom이 써버리네. Whom은 목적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whom이 아니라 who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Day 원의 일 번부터 십삼 번 강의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관계 부사에 대해서 선생님이 강의 올려놓은 거 어, 있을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도록 하고, 그리고 명사절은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한 거 중 수고했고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Day two 기대해 보도록 합시다.